서빈이는 어디 있나? 여기 있어요. 서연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에. 하늘이는 어디 있나? 여기. 반가워. 고다연은 어디 있나? 여기. 이든이는 어디 있나? 어구, 힘이 좋네. 그 다음에 친구들 빨리 와야 되는데. 승빈이는 어디 있을까? 재원이는 어디 있나? 여기. 하이파이브. 그렇지. 도겸이는 어디 있나? 여기. 그 다음 조단은 어디 있나? 여기. 조단 하이파이브 할 수 있어? 아, 어, 어, 오, 힘이 그렇게 세구나. 그 다음에 다 했는데? 그치? 봄이는 어디 있을까? 봄이 집에. 예겸이는 어디 있나? 예겸이도 아파서 집에. 예겸아 빨리 나자요. 그 다음에 또, 또 윤선이 유나도 열이 많이 났대. 윤선이 유나 어디 있나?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도빈이는 어디 있나? 도빈이 못 본 지 많이 됐지? 도빈이도 저기. 그 다음에 연우는 어디 있나? 연우도 집에. 또 그래, 지난주에 그래서 선생님이 재훈이 빨리 나서라 그랬어. 우리가 이름 부르면서. 그 다음에 민서는 어디 있나? 민서도 얼른 오세요. 그리고 이제 다 불렀나요? 다 불렀나요? 어, 다 부른 것 같아. 그치요? 전도사님 어디 계실까? 저기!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 내 맘속에 여기. 내 맘속에만 있는 게 아니고 그렇지. 너희들 맘속에도 있어. 다시 내 마음 하는 거야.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 재훈이 맘속에, 다현이 맘속에, 서빈이 맘속에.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유아부 예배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신나게 일어나서 방글방글 부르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글방글하자. 방글방글. 만나러 갑니다. 만나러 갑니다. 인사 노래. 어, 들린다, 들린다. 소리 조금만 키워주세요.
방글방글
아침 햇살 인사하고 집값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 맞아 예쁜 옷 입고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깨끗하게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엄마 아빠 다녀오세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예쁜 마음 담아 무슨 높이 들고 뭐라고 할 거야 우리 모두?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인사하고
씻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우리 조단이도 이제 형아 됐네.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 쾅, 쿵, 쾅, 쿵, 쾅, 점프!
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 뒤로 가볼 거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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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엄마, 아빠 다녀오세요. 친구들 안녕. 선생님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뭐라고 할까? 사랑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 쾅, 쿵, 쾅, 쿵, 쾅, 점프!
쾅쿵쾅 발구르며
점프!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한 번 더. 예수님을 만나러 어, 잘했어요.
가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저번처럼 주제가 한번 해볼게요. 주제가. 주제가 한 번만 더 하고 앉으자. 그리고 오늘 찬양 부를 때도 일어나야 돼. 좀 이따가. 왜냐면 얍, 얍, 얍 해야 되거든. 어, 잘 들어보면 음악이 갑자기 짜잔 하고 나타나. 재훈, 아, 하지 마세요. 한다.
하나님 사랑하는
반짝반짝 내 마음 가득가득 점프!
하나님 의지하는
반짝반짝 내 믿음도 가득가득
가득
점프! 나 내 믿음의 사랑. 하나님, 저도 예배드리러 왔어요. 믿음의 사람이거든요.
믿음의 사랑 하나님
능력 믿고. 오, 오늘 너희들 목소리 엄청 크게 들려. 다시 한번. 하트.
하나님 사랑하는
반짝반짝 내 마음 가득가득
하나님 의지하는
반짝반짝. 어이구, 우리 하늘이 잘하네.
가득
점프! 나 내 믿음의 사랑.
하나님 약속 믿고
손가락 고고!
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 능력 믿고. 아, 한 번 더. 나 네 믿음의 사랑.
하나님 약속 믿고
능력 이고 아멘. 오, 너무 잘했어. 이제 앉으세요. 아우, 진짜 잘했어. 이제 다음번엔 너희들 여기 나와서 해도 될 것 같아. 어, 아우고 아우고. 예쁜 선생님이 그냥 친구들이 주렁주렁 매달렸네. 앉아보세요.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친구들 주중에 아팠던 친구들 있어요? 선생님, 저는요, 열이 나서 머리가 아프고 <coughs> 기침도 나고 콧물도 났고 배도 아팠는데 오늘 예배에 올 수 있었어요. 너무 다행이에요. 집에는 아직 아파서 못 오는 친구들이 많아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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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같은 친구 누군지 혹시 알아요? 어, 알구나. 너희 반은 다 왔다. <laughs> 우리 우리 친구들 위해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같이 기도하자. 네. 자, 그럼 우리 기도하는 마음을 이만큼 담아서 예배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루미 나와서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예쁜 마음 담아서 하나님 드릴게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눈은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시작! 예쁜 마음 담아서 이만큼 드릴게요. 귀는 쫑긋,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눈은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기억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꼭꼭 기억할게요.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우리 같이 해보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잉태하사 나시고
디오 빌라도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우와, 너희들 목소리 잘 들려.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이고, 잘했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얍얍얍 찬양을 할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일어나야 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우리 일어나서 한번 해보자. 자, 준비. 음악 큐. 어, 모세반 일어나세요. 모세반. 모세반. 모세. 옳지. 잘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얍!
하나님 앞에서
유호야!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한 번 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얍! 하나님 앞에서 유호야!
죄의 유혹
얍! 얍! 얍!
믿음으로 걸어가요.
왜 마음에 안 들었어, 노래가? 얘들아, 율동 어려우면 얌얌얌 해도 돼. 힘내서. 한 번만 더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하나님 앞에서 죄를 얍!
하나님 앞에서
유호야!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얍! 하나님 앞에서 유혹 얍! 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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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걸어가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앉아도 돼요. 자, 우리 이 뜨거운 마음을 다 같이 가지고 우리 이영순 선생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쁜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부 멋지고 예쁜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주위의 많은 친구들보다 먼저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만 생각하는 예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에서 또 놀이터에서 집에서 생활할 때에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행동할 때가 많았어요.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도와주셔서 나보다 친구들을 더 생각하고 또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아침에는 춥고 또 낮에는 너무 더운 날씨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이 아픈 친구들이 많아요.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 전사님, 우리 선생님들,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이 늘 건강하여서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또 오늘 예배를 위하여 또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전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전사님 말씀 전할 때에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며 또 이 말씀대로 살아가며 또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날마다 나빠지는 이 세상 속에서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아멘 크게 했어요? 다 같이 크게 해볼까요? 시작! 아멘. 와, 친구들 이 시간에도 같이 함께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 드리러 왔나요? 우리 예배 이렇게 기쁘게 멋지게 드릴 친구들 두 눈을 어떻게 할까요? 두 눈을 반짝반짝 엄청 크게. 와, 우리 하늘이 반짝반짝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두 귀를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그 두 귀를 어떻게 할까요? 쫑긋쫑긋 두 눈을 반짝반짝하고 두 귀를 쫑긋쫑긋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들어보아요. 오늘의 말씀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다 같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을 대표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이곳은 자, 여러분 이거는 무슨 그림이에요? 뭐 하는 그림이에요? 뭐 하는 그림이에요? 태권도예요. 태권도 어떻게 해요, 여러분? 태권도 어떻게 해요? 막 이렇게 주먹 야! 야! 어, 맞아요. <laughs> 재훈이가 너무, 그리고 발차기도 얍! 이렇게도 하죠. 주먹을 얍! 얍 하고 발차기도 얍! 얍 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얍! 얍 하는 걸까? 왜냐면은 경기장에는 한 명의 선수만 나와요? 아니면 두 명의 선수가 나와요? 맞아요. 두 명의 선수가 나와서 얍, 얍 이렇게 싸워요. 근데 두 명의 선수가 나와서 싸우기 위해서는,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태권도의 기술도 잘 알아야 되고 상대방의 약한 점도 잘 발견해서 싸워야 해요. 그래야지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에게도 싸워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싸움은 선한 싸움인데 우리는 어떤 싸-, 선한 싸움을 해야 되고 또 어떤 것을 이겨야 하는지 오늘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말씀을 한번 우리 다 같이 들어볼까요? 아, 우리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들어봅시다. 자, 이곳은 어디냐면 바로 에베소 교회예요. 지난주까지도 우리가 어떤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떤 교회인지 기억해요? 어떤 기억, 교회였지? 고? 고? 맞아요. 고린도 교회였어요. 고린도 교회에 누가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었죠? 바? 맞아요. 바울 선생님이에요. 이곳에서도 누가 찾아냐면 바울 선생님이 와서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말씀을 알려주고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몇 년 동안 그랬냐면 이 년 동안 그랬어요. 몇 년 동안이요? 이 년 동안. 그런데 그 이 년 동안 누구랑 같이 함께 했냐면 따라해볼까요? 디모데. 맞아요. 디모데 형제와 함께 에베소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어요. 그렇게 바울 선생님은 에베소 교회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전도 여행을 하기 위해 디모데야, 디모데야, 너가 여기를 잘 맡아주렴 하면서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는 디모데라는 젊은 청년이 목사님을 하기도 하고 뭐 말씀을 전하기도 하였어요. 그래서 디모데 청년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열심히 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볼까요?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히 듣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사람들에게 아, 저기 있잖아요. 예수님은 살아계시지 않아요. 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고요? 예수님은 벌써 죽었어요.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지 않아요 하면서 사람들에게 거짓 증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하면서 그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요? 그 예수님 다 거짓말이에요 하면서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거짓 교사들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거짓 교사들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어, 예수님이 정말 없긴 없는구나 하면서 믿음에서 떠난 사람들도 있었고, 사람들과 싸우는 사람들도 있었고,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에게 급하게 급하게 편지를 썼어요. 디모데, 디모데, 우리에게는 선한 싸움을 해야 돼요. 그 선한 싸움은 누구랑 해야 되냐면 바로 거짓말하는 사람들과 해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기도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을 듣지 않고 우리는 그곳에서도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런데 그 싸움은 어떻게 해서 이겨야 되냐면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엇을 지켜야 된다고요? 믿음을 지켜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잘 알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면서 말씀도 잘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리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하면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바울 선생님이 여기 에베소 교회 사람들과 디모데 형제에게만 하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이 이야기는 바로 이 편지는 누구에게도 하고 있냐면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예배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있지만 앞으로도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할까요? 맞아요. 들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저것은 거짓말이야 하면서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말씀을 잘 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예배 시간에서 나와서 말씀을 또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말씀을 알아야지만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이 시간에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나요? 아니죠. 우리는 집에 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주일에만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그렇죠? 집에 가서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지난 시간은 우리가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야 된다는 말씀을 나눴어요. 고린도 교회에서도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바울 선생님이 여러분 여러분 믿음을 지켜야 돼요 이야기하고, 오늘은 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그 믿음을 통하여서 선한 싸움을 해야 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예요? 우리 우리 성경학교 때 무 땡땡의 사람 이렇게 했잖아요. 뭐의 사람이라 했죠? 미, 맞아요. 믿음의 사람. 누구만 의지한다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만 의지해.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만 의지해서 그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것인가요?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나요? 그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손, 기도손 하고 두 눈을 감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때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유혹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선한 싸움에서 함께 승리하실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께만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승빈이가 나와서 헌금위원으로, 그러면 우리 네, 예서가 나올게요. <laughs> 네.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헌금 찬양 부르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 찬양 부르겠습니다. 앉으세요.
나의 가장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아멘. 기도손 하고 들어진 헌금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헌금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 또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는 것, 그 다음에 언제나 늘 행복하게 먹고 마실 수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헌금 들어지는 손길 위에도 늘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영원한 말씀으로 늘 가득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일에만 쓰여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점점 커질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김용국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 마쳐주시겠습니다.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어요? 어, 와, 우리 다니는 오늘 엄마랑 처음 떨어졌는데 예배 잘 드리네. 다니도. 다나, 다나? 다나? 어, 뭐 잘 드렸어, 그지? 어. 전도사님이 싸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친구들과 싸우면 되죠? 아니죠, 그죠? 그럼 엄마 아빠가 싸우면 어떻게 해요? 잘 싸운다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는 누구랑 싸워야 돼요? 믿음의 싸움으로, 그죠? 말씀을 지키는 그 일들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승리하며 살아갈 것을 소망하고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유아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어, 나가기, 아니 공부하러 가기 전에 칭찬할 일이 있어요. 우리 선생님이 이름 부르면 앞으로 나와서 여기 빨간 줄에 한 줄로 여기 친구들 보고 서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나눠주실 거야. 밖에서 나와주세요. 한꺼번에 나눠줄게요. 그 다음에 예겸이 아파서 못 왔지요. 이등이 나와주세요. 도겸이, 도겸이 나와주세요. 도겸이. 하늘이, 하늘이 나오세요. 마지막으로 봄이가 안 왔네, 봄이. 자, 요렇게 전도사님 네 명만 우리 오늘 시상하고 아파서 못 온 친구들 다음에 할게요. 우리 친구들 왜 받냐면 집에서 가정공부 열심히 해서 받는 거예요. 잘했어요. 이야, <laughs> 다 잘했다. 이제 우리 선생님 만나러 가자. 출발! 선생님께 출발!